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십팔 세 특급 유망주 주앙 폰세카가 생애 첫 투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대회는 ATP 이백오십 아르헨티나 오픈이었는데요. 폰세카는 결승에서 세계 이십팔 위 프란치스코 세룬돌로를 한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세계 이 위 즈베레프와 십이 위 홀거루네가 일, 이 번 시드를 받고 참가했는데요. 두 사람은 각각 세룬돌로와 나보네에게 지며 탈락했는데 폰세카는 그 선수들을 모두 꺾으며 생애 첫 투어 타이틀을 품에 안았습니다. 폰세카는 정말 놀라운 한 주였다고 벅찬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신의 꿈을 도와준 가족과 친구들이 있어서 잘할 수 있었다며 물론 세계 일 위가 되고 싶고 메이저 우승도 하고 싶지만 꿈은 그저 행복하게 테니스를 잘 치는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폰세카는 이번 대회에 넥스트젠 엑셀러레이터로 참가했습니다. 에이티피의 유망주 육성 프로그램으로 세계 이백오십 위 안에 드는 이십 세 이하 선수에게 이백오십 대회 본선 한 자리, 예선 두 자리를 보장해주는 제도인데요. 물론 그 사이 폰세카의 랭킹은 이백오십 대회 본선 직행도 가능한 정도가 됐지만 주니어 지원 프로그램의 빛을 톡톡히 발현시킨 선수가 됐습니다. 다양한 최연소 부문 기록들도 부상으로 따라왔습니다. 폰세카는 결승 진출로 이미 이천이십일 년 알카라스 이후 최연소 클레이 대회 결승 진출자, 최연소로 투어 결승에 오른 남아메리카 선수가 됐습니다. 나달, 알카라스보다는 늦고 페더러보다는 빠른 기록이었는데요. 십팔 세 오 개월에 우승을 차지하며 역대 일곱 번째 최연소 투어 우승 선수라는 기록을 썼습니다. 이 부문 일 위는 전세계 일 위 레이튼 휴이트가 세운 십육 세 십 개월인데요. 니시코리가 십팔 세 일 개월로 삼 위, 나달과 알카라스가 십팔 세 이 개월로 그 뒤를 잇는데 폰세카도 삼 개월 차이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당연히 오픈 시대 이후 최연소 투어 우승을 차지한 브라질 선수도 됐습니다. 폰세카는 지난해 초 ATP 오백 대회 팔 강에 오르며 처음 자신의 이름을 알렸는데요. 이후 기복 있는 플레이를 보이다 지난해 칠월 생애 첫 챌린저 대회 타이틀을 따내 가능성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Realmente deixo minhas raquetes aqui no, na curva do treino. Trago algumas de casa. Bom, aqui.
그리고 연말에는 이십일 세 이하 유망주들의 왕중왕전인 넥스트젠 파이널스를 우승하며 특급 유망주로 떠올랐습니다. 폰세카는 이 대회 우승으로 큰 자신감을 얻었다고 말했는데요. 그 말대로 이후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초 챌린저 대회를 또 우승하더니 시즌 첫 메이저 대회 호주 오픈에서는 생애 첫 메이저 본선 진출에 이어 일 회전에서 세계 구 위 루블레프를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파하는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 참가한 투어 대회에서 곧장 우승까지 차지한 건데요. 시너 이후 최연소 넥젠 우승자에 이어 이번엔 알카라스 이후 최연소 투어 우승이라는 기록을 쓰며 다시금 시너, 알카라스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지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코비치의 코치 앤디 머레이는 하루빨리 알카라스와 폰세카의 대결을 보고 싶다며 테니스 팬 모두의 열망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쓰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이맘때쯤 세계 육백오십오 위였던 폰세카는 어느새 육십팔 위가 됐습니다. 톱백 선수 중 가장 나이가 어린데요. 이제 폰세카는 이번 주 개막하는 ATP 오백 리우 오픈으로 향합니다. 생애 첫 투어 팔 강에 오르며 존재감을 드러냈던 바로 그 대회인데요. 지난해와 달라진 위치, 명성으로 리우 오픈에 나서게 된 폰세카. 자신의 고향에서 다시 새로운 기록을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